가지고 잠이 잘 안 하셨던 분들 계실 텐데 이제는 편안하게 주무셔보세요. 네, 이렇게 편안하게 주무셔보시고요. 그리고 저는 좀 목이 아픈 편이라서요. 경추 베개가 필요합니다. 경추형 솜으로 가져가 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이 형태로 가지고 가시면 돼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살짝 이렇게 누워보면은 아우, 편안하다. 네. <laughs> 확실히 좀 더 낮은 타입을 선호하시는 분들께서 더욱더 꿀잠 주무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희가 구름 베개 솜이에요. 그래서 누워보셨을 때 이런 편안함, 뒤척뒤척 했을 때도 불편하지가 않아요. 왜 이렇게 내가 귀가 닿다 보면은 어떤 부분에서는 좀 불편하다라는 베개들도 있으셨잖아요. 저희는 일단 중앙에 이런 홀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내가 귀를 움직이더라도 귀의 움직임이 더 편안해서 오히려 베개가 나를 부드럽게 안정적으로 감싸주